홍식이 출장을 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경선은 속으로 생각하죠. 이놈 슬그머니 도망치려고 그러는 거 아냐? 홍식은 경선에게 같이 가서 법적인 도움을 달라고 요청하지만 경선은 단호히 거절합니다. 난 공무원이라 사적인 일은 못해요. 홍식이 보쌈 이야기를 꺼내자 경선은 족발파임을 강조하며 이 묘한 대화는 끝이 납니다. 그 사이 남두원은 박경선 검사가 김혜일 신부의 병실에 나타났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속으로 내 맘속에 저장이라며 상황을 관찰합니다. 그런데 여장한 해일과 복면을 쓴 경선이 배 안을 돌아다니며 불장어의 영혼을 찾는다고 외치며 본격적인 작전에 나섭니다. 그 사이 해일은 감금된 국정원 요원을 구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곧 홍식과 배 안에서 치열한 격투가 벌어지고 싸그리파 조직원들에게도 공격당하며 위기에 처합니다. 홍식은 결국 헤일에게 총을 겨누지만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 순간 헤일은 총을 걷어차며 탈출에 성공합니다. 한편 독고성은 뜬금없이 영정 사진이나 찍어야겠다고 말하며 의미심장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헤일은 자신이 병세를 숨긴 것에 대해 미안하다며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오래 간다는 교훈을 잊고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 김계장이 사실 언더커버 요원이었음이 밝혀집니다. 돌아온 헤일과 이용석 신부는 서로의 과거를 꺼내놓습니다. 헤일은 웅석이 과거 철거민 투쟁 중 화염병을 던졌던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웅석은 그 사건으로 친한 친구를 잃은 충격에 과거를 숨기고 있었죠. 하지만 해일은 희생은 누군가 이어가야 해결이 된다고 말하며 음석을 격려합니다. 그 와중에 경선의 오피스텔에서 충격적인 과거가 밝혀집니다. 과거 연쇄살인범이 그곳에 살았었고 경선은 사건과 땡땡이 귀신이 연관되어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홍식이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는 박경선을 납치해 성당에 묶어두고 해일을 유인합니다. 경선을 마약 중독자로 몰아 처형할 상황을 만들고 헤일에게 극한의 선택을 강요합니다. 권총으로 자결해 경선을 구하든지 아니면 교리를 지켜 경선을 희생시키든지 선택해라. 시간은 단 3분이다. 경선은 헤일에게 나 때문에 희생하지 말고 나가라며 설득하지만 헤일은 그럴 수 없다며 단호히 대답합니다. 경선은 오히려 그럼 한쪽 주사기를 맞아봐. 라고 헤일을 도발합니다. 헤일은 모든 갈등과 혼란 속에서 자신의 머리에 총구를 겨누며 극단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이제 모든 것이 한순간에 뒤바뀔 수도 있는 긴박한 상황. 열혈 사제 시즌 2, 10회 클라이맥스는 그야말로 눈을 뗄수 없는 명장면의 연속입니다. 다음 이야기가 더 궁금해지는 이 순간, 과연 헤일과 경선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